자, 우리 지난 이 주간 들었던 기독교 얘기를 한번 요약을 해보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고 당연히 세상에서는 하나님의 속성이라고 할 수 있는 생명과 선이 넘치게 되었겠지. 자, 그런데 문제는 어, 이 땅을 맡은 인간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게 되면서 생명이 사라지고 그 자리에 죽음이 들어왔고 선이 사라지고 그 자리에 악함이 들어왔지. 그리고 이것이 우리가 지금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죽음과 악함을 경험할 수밖에 없는 이유라고 했어. 자, 그런데 이 상황에서 예수님이 등장했고 예수님의 역할은 뭐였냐면은 원래 인간이 가지고 있던 하나님에 대한 저항, 죄를 본인이 가져가신 다음에 거기에 합당하게 벌을 받으셨지. 그 사건이 바로 십자가 사건이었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죄가 없는 존재가 돼버렸어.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걸 가져갔으니까. 자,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죄가 없는 존재가 되었으니까 당연히 이 죽음과 악함도 사라지게 되었다. 이게 바로 지난 이 주간의 얘기였어. 자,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정말로 약간 날카로운 질문이 생기는 것 같아. 그게 뭐냐? 그게 뭐냐면 죽음과 악함이 해결되었다라고 하는데 정말? 이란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겠지. 왜냐하면은 지금 이 땅에 죽음과 악함이 사라졌나? 아니지. 여전히 우리는 죽음의 공포 앞에 놓여 있어. 사랑하는 사람이 죽게 될 것이고 나 또한 죽을 것이고, 그리고 세상에 여전히 악함이 넘쳐나고 내 안에 악함도 넘쳐나. 정말 해결되었다라고 말을 할 수 있을까? 어, 나는 해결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어. 오늘은 여기에 대한 답을 보도록 할 거야. 자, 우리 지난주에 하나님과 예수님과 우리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비유를 들었던 거 기억나지? 거지 소년을 신사가 데려와서 양자로 맞이했고 아들처럼 키웠는데 아버지를 배신했고 그래서 관계가 깨졌는데 큰 형이 등장해서 그 동생 대신에 벌을 받았던 그 이야기를 기억할 거야. 자, 그 이야기를 조금만 더 해볼게. 자, 그렇게 큰 형이 두들겨 맞고 이제 소년과 아버지의 관계는 회복이 됐어. 소년이 너무 고마우니까 이제 큰 형을 찾아간 거지. 큰 형을 찾아갔더니 막 피떡이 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형 너무 고마워요. 아이고 내가 어떻게 해야 돼? 너무 미안하고, 아우, 형 제가 형을 위해서 뭘 하면 될까요? 라고 물어보니까 형이 뭐라고 얘기했을까? 야, 됐어 엄마. 나한테 뭐 하려고 하지 말고 딱 하나만 약속해줘라. 그게 뭐냐면은 다시는 아버지를 실망시키지 않겠다고 약속해줘. 정말로 나한테 고맙다면 그렇게 해줄 수 있겠니? 당연히 소년은 그렇다고 대답할 거야. 그리고 앞으로 소년은 정말로 아버지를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겠지. 왜냐면은 큰형에게 받은 그 사랑이 너무 커서 그 감동이 소년을 움직이게 될 테니까.
자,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다 가져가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단 말이야. 자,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님, 우리가 어떻게 좀 보답해야 될까요? 라고 물어보니까 예수님의 답은 무엇일까? 야, 됐어. 뭐 나한테 뭐 하려고 하지 마. 뭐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걸 바라지도 않아. 내가 바라는 건 뭐냐면은 내가 널 사랑한 것처럼, 내가 너에게 주었던 그 사랑처럼 너도 이웃을 사랑해 주면 돼. 그거 하나 부탁하자. 이게 바로 예수님이 우리한테 주신 유일한 명령이야. 자, 실제 성경 말씀을 같이 한번 볼까? 자, 내가 한번 읽어볼게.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자, 이것을 예수님이 우리한테 부탁하셨어. 자, 그러면은 그 순간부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자신의 악함과 싸울 수 있는 가장 강한 원동력을 얻게 된 거야. 자, 우리 그런 얘기 해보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일반인들도 그냥 악함과의 싸움을 하려고 하지. 자신의 악함이 있고 그것과 싸우려고 해. 무엇 때문에? 첫 번째는 이득 때문에. 어, 자신이 악함을 가지고 있으면 혹은 악함을 드러내게 되면은 그 자신의 이득하고 좀 부딪힐 때가 있거든. 이득에 방해가 될 때가 있거든. 그래서 그 악함하고 싸우지. 단점은 뭐야? 자신의 이득을 침해하지 않는 악함에 대해서는 별 신경 안 쓰는 거지. 음, 그러니까 남들이 안 볼 때라든가 뭐 다들 하는데 어때? 그럴 때는 악함을 저지르기도 한단 말이야. 자, 그 다음에 어떤 이미지 때문에 어, 좀 여기서 내가 좀 좋은 이미지를 보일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자, 그렇다는 얘기는 그런 이미지와 상관없는 곳에서는 악함을 발휘할 수도 있을 것이고, 또 어떤 경우에는 보상심리. 그래, 내가 이렇게 선을 베풀었으니까 저 사람도 나한테 무언가를 해주겠지, 혹은 사람들이 이걸 알아주겠지, 혹은 이게 나중에 나한테 좋은 일로 돌아오겠지라고 했는데 사실 살다 보면은 그런 일이 많지는 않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운전하면서 양보 다 하면서 살았는데 그렇다고 남들이 나한테 양보를 꼭 하는 건 아니란 말이야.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보상 심리가 깨어졌을 때는 그냥 악함을 발휘할 수도 있겠지. 혹은 세상에 실망해가지고 에이, 이젠 착하게 안 살 거야, 이렇게 바뀔 수도 있겠지. 그냥 단순한 결심으로 악함과 싸우기도 해. 그래, 이제는 나쁘게 살지 말고 착하게 살아봐야지. 자, 그런데 이런 단순한 결심이 악함과의 싸움을 지속해주긴 어려운 것 같아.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 안에 악함과 싸워야겠다는 의지는 있지만은 사실 여기에 있는 이 원동력들이 그렇게까지 강한 원동력들은 아니야. 그래서 남이 보지 않을 때는 뭐 악함을 발휘하기도 한다든가 혹은 그것이 지속성이 길지 않다거나 그런 문제가 생기는데, 예수님을 믿게 되면 악함과 싸우는 힘을 얻게 돼. 그게 바로 무엇이냐면은 감동이거든. 내가 이미 받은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게 너무너무 고마워서 선행을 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선행을 베풀어서 이 사람한테 뭘 받고 싶은 게 아니야. 나는 이미 저 존재한테서 실컷 다 받았어. 사랑을 다 받았다 보니까 그냥 이 사랑을 주는 것뿐이야. 그래서 이 사람이 나한테 보답을 하든 말든 누가 알아주든 말든 상관없이 그냥 선행을 할 수 있게 되는 거고, 그 자체가 나한테는 기쁜 일이 되는 거지.
즉 이 감동은 인간이 악함과 싸울 수 있는 가장 강한 원동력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십자가에 대한 사건이 자기 안에 감동으로 자리 잡히면서 자신 안에 있는 악함과 싸울 수 있는 가장 강한 원동력을 얻게 되지. 자, 그런데 이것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어. 왜냐하면 사람이 여전히 악하다 보니까 자꾸 옛날에 악함을 끄집어내고 싶을 때가 있거든. 그래서 이 싸움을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모이지. 그래서 그 싸움을 할 수 있도록 서로 도와주는 거야. 어, 이럴 땐 어떻게 극복해야 되나요? 뭐 서로 묻기도 하고, 누구 한 명이 좀 잘못을 하면은 그러시면 안 되죠. 아이고, 그러네요. 제가 좀 실수했네요. 왜냐하면 같은 생각을 공유한 사람들이거든. 어떤 생각? 우리는 사랑으로 내가 받은 사랑을 증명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공동체 안에 있으면 정말로 나의 악함을 다스릴 수 있는 가장 강한 원동력과 힘을 얻게 되는 거지. 그리고 이 모임을 뭐라 그래? 이걸 보고 교회라고 그래. 맞아. 그래서 이 교회를 통해서 우리는 악함의 해결을 경험할 수 있는 거야. 첫 번째로 어떤 악함? 나의 악함과 싸울 수 있는 가장 강한 원동력. 그치? 내 안에도 그 감동이 있고 그 감동이 가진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서로가 서로를 도와주지. 그리고 동시에 뭐가 해결될까? 타인의 악함도 해결이 돼. 왜냐면은 진짜 여기에 있는 타인들은 악한 사람들이 없거든. 아까 말했던 대로 예수님께 사랑을 받아서 그 사랑을 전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여기서 이루어지는 인간관계에서는 정말로 악함이 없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정말 편한 마음으로 사람들과 교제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지. 자, 근데 그런 문제 있겠지. 교회 바깥에서 악함을 경험할 수는 있겠지. 예를 들면 세상에서 사기를 당한다든가 아니면 뭐 안 좋은 사람한테 피해를 당한다든가. 근데 교회 역할은 뭐야? 그렇게 바깥에서 악함을 경험하고 온 사람들을 도와주고 위로해주고 그 피해를 함께 복구해주는 거지. 우리 공동체 중에 한 식구가 세상의 불평등한 경제 구조 때문에 지금 빈곤에 시달리고 있어. 이거 우리가 가만히 못 두지. 왜? 우리는 악함으로부터 해결된 집단이니까 그 악함의 해결을 우리가 도와줄 거야. 서로 돈을 모아서 그걸 도와주기도 하고 아니면 직접 가서 일을 도와주기도 하고 그런 곳이다 보니까 이 교회 안에서는 악함을 경험할 수 없는, 혹은 악함을 경험했더라도 그것이 빠르게 회복되는 걸 누릴 수 있는 거지. 자, 그리고 두 번째, 죽음이 해결됐지. 자, 특히나 죽음이 해결된 것은 예수님이 직접 증명하셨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돌아가신 다음에 삼 일 후에 뭐 했다고 말하지? 맞아, 예수님이 삼 일 후에 부활했다고 말해. 자, 물론 이 부활이 진짜냐 아니냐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 있지만은 어, 부활을 가짜로 보기 어려운 증거가 나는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 어, 여기서 다 말하면 또 너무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간략하게만 말한다면은, 자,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지. 부활은 실제로 있지 않았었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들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부활이란 것을 만들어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열한 명이 순교했거든. 순교는 뭐냐면은 이 종교의 이야기를 하다가 처형당해서 죽는 거를 얘기를 해.
자, 근데 이 사람들이 가장 강하게 주장했던 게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야. 자, 만약에 부활이 만들어낸 이야기라고 한다면 이 이야기 때문에 목숨까지 바쳤을까? 그러진 않을 것 같아. 물론 이 외에도 부활에 대한 증거는 몇 가지가 더 있지만 나중에 한번 찾아보면 좋겠어. 일단 지금은 너무 길어질 수 있으니까 그 다음 얘기로 넘어갈게. 예수님이 직접 부활하신 이유는 뭐냐면은 우리한테 보여주기 위해서야. 얘들아, 죽음은 극복 못할 문제가 아니야. 어, 너네 죽음은 진짜 극복 못한다 생각했었지? 아니야. 내가 부활했으니까 너희도 언젠가 부활하게 될 거야. 내가 나중에 이 땅에 다시 올 거거든? 그때 너희도 똑같이 지금의 모습으로 부활할 거야. 전혀 두려워하고 걱정하지 마. 이것을 시범 케이스로 우리한테 보여주신 거야. 자, 그러면 이 부활 사건을 통해서 죽음의 해결이 이루어지지. 자, 일단은 이별의 고통에서 해방이 돼. 왜냐면 우린 다시 만날 거니까. 죽음으로 인한 이별이 가슴 아픈 이유는 뭐야? 다시는 못 보니까. 그런데 어 부활이 있네? 우린 다시 만나겠네? 그래서 실제로 그리스도인들은 죽음으로 인한 이별을 겪었을 때 굉장히 회복 속도가 빠르지. 그리고 소멸의 공포에서도 해방이 되지. 어, 내가 사라지는 존재가 아니라 나는 분명히 다시 살아나서 내가 영속적인 가치를 지니게 되는구나. 나는 절대 허무하거나 사라질 존재가 아니구나. 자, 그 다음에 이 죽음의 문제가 해결되었을 때 가장 중요한 거 뭐냐면은 남다른 가치관을 갖게 되는 거지. 자, 보통 죽음이 있다 보니까 사람들은 죽음을 떠올리면은 쾌락주의로 살기 쉬워. 아, 어차피 사라질 인생, 어차피 이렇게 한번 살고 말 인생, 그냥 내가 시원하게 막 살아봐야지. 혹은 우리가 첫 시간에 말했던 행복의 공식에 과하게 집착하게 돼. 그래, 어차피 이 땅 살고 마는 거니까 돈 실컷 벌어봐야지, 소유, 이런 것들을 쫓게 마련인데 죽음의 문제가 해결되었다 보니까 남다른 가치관을 갖게 되는 거지. 우리가 조금 더 지속할 만한 혹은 조금 더 가치 있는 일이 없을까? 그게 바로 뭐였지? 예수님의 말씀하신 이웃사랑. 거기에 대해서 행복을 느끼는 것을 경험할 수 있게 되지. 무엇을 통해서? 죽음이 해결되었으니까. 자, 그런데 이런 가치관들 혼자 갖고 있으면 흔들릴 수 있겠지? 그래서 뭐가 있다고? 아까 말했던 교회가 있는 거지. 그런 가치관을 공유하면서 서로 이야기하는 공동체. 그래서 아까 말했던 악함의 해결을 함께 나누고 죽음의 해결을 함께 나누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야. 자, 물론 그렇지 않은 교회가 있어. 그리고 그런 교회가 많은 것도 사실이야. 그렇지만 정말로 지금 얘기했던 올바른 원칙에 입각한 교회들은 지금 내가 얘기했던 일이 벌어지고 있어. 진짜라니까? 네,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주의 말씀교회 이영인 목사입니다. 백석문화대학교에서 그 기독교 인성 과목, 윤리 이런 거 가르치고 있습니다.
목사님 하루 일상이 어떻게 되세요?
어, 네 시 반 정도에 교회에 나옵니다. 다섯 시부터 새벽 기도를 하죠. 여섯 시부터 침을 놓습니다.
아, 침을 놓으신다고요?
네.
그럼 하루에 대충 몇 분 정도가 오세요?
어, 보통 하루에 한 열 명 정도 옵니다.
아, 그럼 많게는?
많게는 한 스무 명 이상 옵니다.
그럼 오시는 분들은 다 여기 교회에 다니시는 분들?
아닙니다. 교회하고 상관없는 사람들이 거의 답니다.
아,
한, 한두 명을 제외하고 거의 다 교회하고 상관없거나 다른 교회 성도이거나 <laughs> 다른 교회 목회자이거나 뭐 불교인이나 천주교인이나 일반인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분들을 되게 저렴하게 치료해 주시는 건가요?
아니요. 돈을 받지 않습니다.
어, 한 푼도 안 받나요?
안 받습니다.
올 때 뭔가 봤던 게 있는데 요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사람들한테?
<laughs> 아, 요거요?
네. 그 안에 있는 게 지금 다 침인 거죠?
그렇죠.
한 달에 대략.
뭐 한 이만 개에서 사만 개 사이 보통 놉니다. 평균이.
그러면 그렇게 아침에 기도 마치고 침을 놓으시고 그 다음 일상은 어떻게 돼요?
보통은 이제 동네 이렇게 어스렁어스렁 다니면서 일 필요한 사람들 일을 도와주거나 아니면은 뭐 힘 써야 될 때 가서 힘을 써주거나 뭐 그런 일도 합니다.
그러면 그 동네 일을 도와줄 때도 돈을 받지 않고요.
아, 그럼요.
그러면 침을 놓는 일이라든가 마을 사람들의 일을 돕는 일이라든가 받는 거 없이 돌아오는 거 없이 그냥 사랑을 베푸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 이유는 뭘까요?
이 사람들한테 빚을 만들자. 그 사람들이 막 살해를 하려고 하거든요. 안 받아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살해를 하기 전에 그 얘기를 하죠. 가서 받은 사랑을 갚으면 된다. 다른 데서 나가서 당신이 다른 사람을 돕고 사랑하는 길 이외에는 이걸 갚을 길이 없다는 걸 알려주죠.
그러면은 그분이 목사님에게 받은 사랑을 이제 앞으로 나누어 주듯이, 그러면 목사님 또한 그런 절대적인 사랑을 경험하거나 받은 적이 있을까요?
당연하죠. 그것이 어떻게 보면 원동력입니다. 정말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생명을 주시고 오늘도 존재케 하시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지 않았더라면 하나님 몰랐을 것이고요. 예수님이 날 위해서 죽지 않았다면은 제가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뿐만 아니라 오늘 이 선한 일을 하는 이 모든 과정 자체가 없었겠죠. 나를 예수님처럼 만들어 가신다라고 하는데 저는 굉장한 감동과 감격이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것 때문에 서로 사랑을 하고 선행을 하고 격려를 하고 이 땅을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게 만드는 세상을 만드는 거죠.
그럼 여기 교회에는 그 사랑을 경험하신 분들이 모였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그렇다 보니까 그 사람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뭐랄까 특별한 일? 뭔가 아름다운 일? 그런 게 있을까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을 함께 나누어 주는 일을 합니다. 우리 교회는 연말마다 불우이웃 돕기를 합니다. 교회 규모는 매우 작습니다. 스무 명 남짓한 성도들이 나오고요. 그렇지만 매년 거치는 성금은 삼백만 원, 뭐 많게는 이백만 원 이상, 오백만 원 이상 뭐 이렇게 거치기도 합니다.
근데 그 돈을 본인들도 어려운 상황에서 헌금을 합니다. 또 교회 안에 이제 커피 스쿨을 마련을 해서 커피 강좌를 저렴하게 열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지역 주민을 위해서 음악회도 열고 있고요. 결국 하나님이 좋은 분이기 때문에 이 모든 게 시작된 거거든요. 하나님이 나에게 선한 일을 시작했기 때문에 나도 그 일이 시작된 거고, 하나님이 선한 일을 시작하셨기 때문에 이 땅에 선한 일이 지속된다고 믿는 거죠.
마지막 인사 한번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왜 기독교냐면, 왜 너희가 기독교를 믿으면 좋겠냐면 너희가 행복하기 위해서. 그래서 난 너희가 기독교를 믿으면 좋겠어. 기독교를 믿으면은 행복의 공식에 집착하지 않을 수 있어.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집착하면서 살고 있거든. 그런데 그것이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주지 못해. 하지만 그 집착을 쉽게 벗을 수가 없는데 기독교를 믿으면 그 집착을 벗어날 수 있거든. 그리고 두 번째, 악함과 죽음의 해결을 경험할 수 있으니까. 악함과 죽음이 우리 삶을 얼마나 지겹도록 괴롭히는지 같이 봤잖아. 그 해결을 여기선 경험할 수 있거든. 그리고 무엇보다 세상에서 유일한 있는 그대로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거든. 예수님의 십자가 그 사건은 네가 어떤 예쁜 모습을 보여서가 아니라, 네가 어떤 자랑스러운 모습을 보여서가 아니라, 네가 가장 숨기고 싶고 부끄러워하는 면을 다 알고 있는 그 존재가 있는 그대로 너를 사랑해서 너에게 선물한 사건이니까. 그래서 이 이야기를 통해서 나는 너희가 행복하면 좋겠어. 안녕.